반가워요, 여러분. 여기 새가족 일 년차 계신가요? 음, 일 년차도 계시고, 자, 이 년차도 계실 거고, 모태신앙도 있나요? 혹시 모태신앙? 모태신앙? 음, 모태신앙도 있고. 자, 저는 야긴보아스 일 타 강사 김쌤입니다. 준쌤인가요? 준쌤입니다. 어, 이 과목 아니에요? 아, 이 과목 아니에요? 혹시 여기 온천교회 아닌가요? 아, 온천교회 아닌가요? 아, 안녕히 계세요. 네, 좀 차질 생겨서 아, 좀 늦게 왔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 야긴보아스 주요 인물을 좀 소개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우리의 지도자 되시는 분 박근주 목사님이십니다. 이 중요합니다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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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험에 나오니까 꼭 메모하시고, 알겠습, 알겠습니까? 박근주 목사님, 무슨 일 끝나고 무조건 일단 고기부터 시키세요. 샐러드 뭐 이런 것도 드시지만 무조건 고기 시켜야 됩니다. 아시겠죠? 아, 근데 또 이 보이시나요? 여기 저탄고지, 저탄고지 이 중, 이 중요합니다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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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꼭 메모해 두세요. 저탄고지. 자, 두 번째로 카톡 매너. 이 지금 이 영상 보고 계신 분들 찔리지 말고 잘 들으세요. 지금 야긴 단톡방에 지금 이장님들이 손수 써주신 단톡을 읽고 아멘도 안 올리시는 이분들 꼭 아멘 올려주세요. 목사님도 아멘 올리시는데, 예? 야긴 아니신 목사님도 이 지금 이 보이십니까? 이 메시지. 누군가가 선물 보냈을 때만 읽지 말고 느낀 점이라도, 예? 읽고 보내주세요. 알겠습니까? 야긴 보아스 분들 꼭 셀장님께 톡 주세요. 자, 삼 번 호칭 정리. 야긴이들 꼭 메모해도 이거, 이거 중요해. 이거 시험에 나와. 이거 우리가 보아스 분들을 만날 때 어, 이 뭐라고 불러? 우리 어차피 하나님 앞에 형제 자매들이니까 아저씨 말고 님도 말고 형제님 자매님 말고 꼭 뭐 뭐 어디서든 형 누나 언니 오빠 이렇게 꼭 불러주기로 약속해 우리. 알겠지 야긴이들? 꼭 꼭 기억해줘. 이 자, 사 번 요주의 인물. 특히 이 온천교회 야긴보아스 안에서 특히 조심해야 하는 요주의 인물들이야. 조심해. 야긴보아스 누구든 조심해. 자, 우리 일 대 꼰대 꼰대인데 곧 아빠 되시는 분인데 축복 많이 해주고, 뭐 이분은 딱히 그렇게 우리에게 터치를 하지 않아. 하지만 우리 이제 이 대 꼰대 이 이 이 마주치기만 하면 이상한 월드컵을, 이 사람 이 사람 이 사람 조심해. 이거 어, 어디 어디 데리고 간다 그럼 이제 이상한 월드컵이다라고 생각하고 절대 따라가지 마. 여기 아 구십구 년생인데 지금 저기 들고 있는 거 보이지? 저거 저거 저게 너의 이빨을 뽑기 위한 그걸 수도 있어. 조심해. 구십구 년생인데 이 이 봐, 이 봐. 구십, 구십 년생 아닐 수도 있어. 자, 중요한 오 번! 오 번 인사 매너야. 보통 한국인들이 이제 처음 만났을 때 뭐해? 인사하잖아, 인사. 뭐 인사하다가 또 머쓱한 순간이 있을 수 있어. 그게 뭐, 뭐 화장실에서 만난다던가 그럴 때도 항상 웃으면서 세 번까지는, 삼세판이니까 화장실에서 또는 복도에서 마주쳤을 때는 꼭 웃으면서 세 번까지는 인사해주기. 알겠지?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